설득의 고수 마르틴 루터 킹 소통의 결정체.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현대사를 통틀어 이렇게 짧은 말로 유명한 사람이 또 있을까? 이 말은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마틴 루터 킹이 직업과 자유를 위한 워싱턴 행진 연설에서 반복한 어구이다. 이 연설은 존 에프 케네디의 민권 법안의 의회 통과를 지지하기 위한 것이었으며 이 짧은 어구는 아직까지도 이십 세기 미국 수사학에서 최고봉으로 꼽힌다. 그는 대중의 가슴에 깊이 와닿을 만한 상식과 관용어를 이용했다. 백 년 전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상징적 자리에서 한 위대한 미국인이 노예 해방선언에 서명했습니다. 미국 학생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에이브러햄 링컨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서문을 열었다. 링컨을 위대한 미국인이라고 우회적으로 표현했으며 게티스버그 연설의 서문인 여든하고 일곱 해 전에를 따라 백 년 전에 Five Score Years로 말문을 열었다. 스코어는 우연히 꺼낸 말이 아니다. 그는 역사적으로 풍미하는 언어를 연설 속에 철저히 엮어 넣었다. 또한 자연스럽게 아모스서, 이사야서, 시편을 떠올리도록 성경을 인용했으며 헌법, 우리는 이런 진리를 믿습니다. 애국가 구절, 자유가 울려 퍼지게 합시다를 활용했는가 하면 결론에서는 흑인 영가 마침내 자유를 얻었나이다를 써서 감동과 은유를 주었다. 연설은 설교의 성격이 강하다. 이처럼 킹이 인용과 암시로 촘촘히 연설을 짠 것에서도 드러나듯이 그는 어린 시절부터 어느 정도 즉흥적이고 자기 표절적인 설교에 익숙했던 것으로 보인다. 설교는 독특하면서도 주목할 만한 수사학 영역이다. 설교적 표현은 다른 장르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된다. 미국 남부 흑인 교회로부터 무르익었던 민권운동을 주도한 연설가들에게 설교와 정치적 수사의 뿌리는 하나였다. 킹은 질문을 받을 때면 거의 예외 없이 자신을 그냥 설교가라고 했다. 킹의 연설은 종교뿐만 아니라 정치사회에서도 수력이 있었다. 그의 표현을 살펴보면 미국 헌법을 중심으로 한 정치적 수사와 남부 성직자들 특유의 종교적 수사가 두루 고사되어 있다. 예를 들면 청중에게 이 부당한 고통에서 보상받게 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계속 나아가자라고 요구하며 동시에 정치에 무관심한 민중설교단의 보상적 종교의 개념에 거부 반응을 나타냈다. 그는 인간의 힘과 신의 계획이 맞물린다 믿었다. 인간은 지상세계에서 정의를 실천할 능력이 있고 실천해야 하며 신은 인간을 통해 정의를 실현한다고 생각했다. 이쯤에서 연설의 짜임새를 살펴보자. 알렉산더 알바레즈는 논문을 통해 이 연설이 공연같이 느껴진 이유와 연설의 문체를 설명했다. 킹의 연설을 남부 침례교의 전통적 설교 관점에서 이해해야 한다. 청중의 응답식 호응이다. 예를 들어 백 년이 지난 후에도 흑인은 여전히 자유롭지 못합니다라고 말했을 때 킹은 하나가 아닌 두 개로 나누어 말했다. 백 년이 지난 후에도 흑인은 여전히 자유롭지 못합니다. 알바레즈는 킹이 각 구를 말할 때마다 청중에서 주여라는 호응이 뒤따랐다. 녹음된 연설 테이프를 듣는 내내 이런 소리가 계속 들렸다. 당시 연설장이던 링컨 기념관의 구조를 보면 연설가가 연단에 서 있고 청중은 마이크와 한참 떨어진 그보다 낮은 자리에 있었는데도 말이다라고 말했다. 이런 식의 호응 구조는 연설할 때 상호 관계를 변화시켰다. 연설가와 청중이 발신자와 수신자 관계가 아니라 함께 메시지를 전달하는 발신자가 되는 것이다. 그야말로 에토스적 호소의 궁극이라 할 수 있다. 킹은 단순히 자신을 청중과 일치시키는 차원에서 그치지 않았다. 청중을 자신 편의 첫 연설가로 만들었다. 그로써 킹은 설교를 통해 이른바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던 간절한 바람을 성공시켰다. 사랑의 공동체는 흑인 신학의 발전을 상징한다. 킹은 선의 공동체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체계 없이 연합했던 흑인 신학을 자신이 공부한 백인의 개신교와 학문적으로 대등한 입장을 세우며 발전시켰다. 킹이 주장한 사랑의 공동체 핵심은 흑인과 백인 모두를 아우르는 것이다. 킹은 차별을 이야기할 때면 자기 분열에 빠진 사람과 비유했다. 미국은 인종 문제에 관한 정신분열증적 성격을 보인다. 알바레즈는 킹의 연설을 시의 형태로 줄바꿈하며 분석했다. 그랬더니 백구십삼 줄 가운데 백육십 줄이 한 강조로 끝나며 청중의 호응을 유도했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이와 함께 대목마다 이어진 호응도 따로 적었다. 연설 내내 청중이 보낸 호응은 침례교 예배에서 흔히 들을 법한 것들이었다. 청중은 주로 주여, 아멘으로 화답하거나 박수를 보내기도 했다. 예를 들어 연설의 막바지 대목에서 킹이 성경의 이사야서를 따와 이야기할 때는 다음과 같이 호응을 보였다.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아멘. 모든 산과 언덕이 깎아내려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아멘. 험한 것이 평지가 되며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아멘. 모든 사람이 그 광경을 지켜보는 꿈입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아멘. 이것이 제가 남부로 돌아갈 때 품고 갈 신념입니다. 아멘. 이런 신념을 품고 있으면 아멘. 우리는 이 나라의 듣기 거북한 불협화음을 아멘. 형제로 가득한 아름다운 교향곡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형제. 말과 글의 수사는 기본적으로 짜임새나 여러 가지 면에서 공통점이 많다. 하지만 완전히 똑같이 여겨서는 안 된다. 가령 조지 더블유 부시는 말을 뚝뚝 끊어서 연설하였는데 이는 대체로 말하기에서는 효과적이지만 문장으로 보면 심하게 서툴러 보인다. 연설 이론가 월터 웅은 문자 사용 이전이나 문명사회에서 구술 중심 소통 방식의 특징으로 틀에 박힌 표현을 꼽았다. 그는 구술 중심 사회의 표현 방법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다. 분석적이기보다 공격적이며 장황하며 인간의 실세계에 가깝고 객관적 거리를 두기보다는 감정이입적이며 추상적이기보다 상황을 묘사한다. 이런 특징은 구술문학을 통해 이어졌다. 수사에서 비유적 표현이나 틀에 박힌 표현은 구술문화를 통해 후대로 전해진 것이라 볼 수 있다. 말의 수사는 구술문화와 마찬가지로 장황하거나 같은 말이 되풀이되는 특징이 자주 나타난다. 또한 거의 예외 없이 청중과 활발한 상호교류가 오간다. 이 연설은 곳곳에서 구술적 특징이 두드러지게 나타난다. 같은 구절이 중복되면서 점점 고조되는 횡두 반복 구성이나 절정에서 사용되는 비유가 특히 두드러졌다. 예를 들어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는 어구 외에도 다음과 같은 구절이 반복되었다. 백 년이 지난 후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우리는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자유가 울려 퍼지게 합시다. 마침내 자유가, 특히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는 구절은 여덟 번 반복되었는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연상시킨다. 예수는 인간이 행복해지는 여덟 가지 방법을 가르치며 복이 있도다라는 말을 여덟 번 반복한다. 킹이 이 구절을 넣은 것은 순전히 우연이라고 한다. 사실 이 구절은 삼 년 전에 노스캐롤라이나 주의 샬럿에서 했던 일명 흑인과 아메리칸 드림 연설에서 썼던 어구다. 그런데 계획이 없던 이 구절이 연설에 들어가게 된 사연을 들어보면 그가 청중과 얼마나 뛰어나게 호흡했는지 알 수 있다. 그 사연은 이렇다. 청중에서 들린 외침이 원래 구절을 다르게 바꾸었다고 한다. 여류 흑인 연가 가수 마헬리아 잭슨이 사람들에게 꿈 얘기를 해줘요 마틴이라고 외치자 내용을 바꾸었다는 것이다. 킹은 청중과의 교류로 구절을 변경했다는 점을 인정했다. 나는 연설문을 낭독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중요한 대목으로 넘어가려는 순간 청중의 대단한 반응이 느껴지면서 갑자기 무언가 떠올랐다. 예전 연설에서도 여러 번 꺼낸 적이 있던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는 구절이었다. 그 자리에서 그 말이 하고 싶었다. 연설을 시작하기 전에는 그 말을 꺼낼 생각도 안 했는데 갑자기 왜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나도 모르겠다. 이러한 킹의 애드리브는 즉흥적인 것이 아니었다. 그는 앨라배마주 몽고메리의 덱스터 애비뉴 교회에서 몇 년 동안 목사로 있었는데 당시 그를 지켜봤던 한 사람의 회고담에 따르면 몇 시간에 걸쳐 설교 원고를 쓰고 문장을 완벽히 외웠다고 한다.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라는 말에는 기발함과 감동뿐 아니라 듣는 재미도 있다. 재미가 나왔으니 말인데. 킹은 연설 초반에 약속어음을 비유로 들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다. 한마디로 이 연설은 키케로의 권고대로 청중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재미까지 더해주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제 우리는 국가로부터 받은 수표를 현금으로 바꾸어 시기에 이르렀습니다.
미국의 건국자들이 헌법과 독립선언문에 숭고한 구절을 써놓았던 그 순간 그들은 모든 미국인들을 상속자로 둔 약속 어음에 서명한 것입니다. 그 어음은 모든 인간에게, 그러니까 흑인과 백인 모두에게 삶의 자유와 행복 추구라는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보장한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미국은 적어도 유색인들에게 이 약속 어음이 보장하는 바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미국은 이 신성한 의무를 지키기는커녕 흑인들에게 부도수표를 발행해 주었고 이 수표는 잔금 부족이라는 도장이 찍혀 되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의의 은행이 파산했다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 수표를 현금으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이 수표로 우리의 요구에 따라 자유라는 재물과 정의라는 보장을 지불받을 때입니다. 이처럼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연설에서는 유쾌한 특징이 두드러진다. 당시 미국의 흑인들에게는 신나는 일이 없었을 것이다. 그때 이 연설이 나왔다고 생각해보라. 또한 이 연설에서는 신념을 넘어 실행을 이야기했다. 자신이 믿는 신이 사악한 인종주의자에 맞설 수 있도록 그들 앞에서 겁먹지 않도록 도와주리라는 것을.